자, 어머니 안녕하세요. 지금 뭐 넣어요? 못 딴다고? 야, 전국시대 시청자 여러분, 고흥에는 날아오만 뜬 게 아니고 지금 한참 황금빛 고흥에는 유자가 옛날부터 뜨고 있었습니다. 지금 유자철이라서 우리 어머니들하고 유자 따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와, 이 바닥 보십시오. 누런 것이 그냥 황금이 쫙 깔린 것 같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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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그 때깔만 황금을 닮은 것은 아니다. 친환경 유자가 황금이 된 사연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해마다 이맘때쯤 고흥에는 주렁주렁 황금빛으로 일렁이는 유자 수확이 한창인데 여기저기 바닥으로 떨어지는 유자들, 그 귀한 몸 상할세라 병철이 나섰다.
왜 유자를 좋게 따지 그냥 따빠 내부요?
엄마 이거는 가시가 찔러 사서 자꾸 못 따.
예.
땅에 널짜야 되지.
아, 가시가 찔러서 자꾸 못 따요?
예.
예. 자, 어머니!
예.
아이고, 유자 따 고생하시네. 아이, 공, 저, 카메라 보고, 공 유자가 어디가 좋은가 좀 자랑 좀 해주시오.
고맙습니다. 고운 유자요.
예.
피부에도 좋고 몸에도 좋고요.
예.
감기니 목 감기도 좋고요.
예.
얼마나 좋은 자래요.
예.
지금 유자 저 제철이잖아요.
예.
유자를 먹으면 그렇게 좋아요.
아.
보기에도 좋은 것이 몸에도 좋은 고흥 유자.
조심하십시오. 가시 찔리면 큰일 납니다.
귀한 것은 당연지사 가시가 있는
동서남북으로 바다로 끼서.
어머니!
법.
네.
야, 유자가 굉장히 많이 열었네요. 예.
네.
뭐, 자, 뭐, 태풍 피해는 없었습니까?
네, 태풍 피해는 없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니, 고흥 유자가 다른 지역 유자보다 더 좋은 점이 어떤 것이 좋아요?
예, 저희 고흥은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이기 때문에요.
예.
해풍도 많고, 땅 토질도 좋아서 유자가 황금색 색깔이 나고, 많이 열리고, 맛도 좋고, 모든 면이 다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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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게 나가 유자 따가 콘텐츠 이거 선별 좀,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여기 지금 뭐 하는 곳이에요, 지금?
여기 선별 작업하는 곳입니다.
아, 유자 선별 작업 하는데, 지금 이 박스에 왜 담아요?
예. 박스요?
예.
요거 선별 작업 해가지고 키로수를 따라가지고 전국적으로 택배 배달 가는 겁니다.
아, 전국에 지금 주문 받아놓은 겁니까?
예. 예. 예.
우메, 주문을 하루에 몇 개나 받아요?
여기에 한 하루에 한 삼사백 개 만나가면 오백 개 정도. 이거, 예, 예.
오백 개까지 하루에.
요 박스에만.
와, 요 박스 지금 요 몇 킬로짜리 지금?
어, 이거 오 킬로그램짜리예요.
오 킬로그램면 지금 몇 개나 들어간 겁니까, 이거?
이거 한 삼사십 개, 작은 거는 한 오십 개 정도 이렇게.
어이구, 어, 엄니 고생하시네. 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예.
아니, 이렇게 좋은 것은 막 터지고 정말 이쁜데, 요 상처가 난 건 이런 걸 어디다 써요, 이런 건요?
집낸대로 들어가요.
아, 집을 내요?
예.
아, 유자 집을?
예.
어, 이거 좋은 것은, 아, 집을 짜고 이렇게 좋은 것은 전국으로 전부 가고.
집자요, 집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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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메, 우리 엄니 유자 일 얼마나 하셨어?
한 십 년 했어요.
아, 십 년 했어요.
예.
아이고, 욕보시네.
예.
나 많이 도와드릴게 하시오.
예.
예.
이렇게 엄선된 유자만이 전국의 소비자들과 만날 기회를 얻는다.
예.
여기는 지금 선별 작업이고, 그럼 이걸로 다 끝나는 거예요?
예.
아니면 또 딴 데가 있어요?
딴 데 있어요.
딴 데 뭐예요, 이제?
예, 옆에 가면은 얘는 꼭지 따고 여는 거 안 좋은 거 여는 거 제거해가지고 또 가공을 들어갑니다.
예. 아, 이물질 제거도 하고 꼭지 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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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가 있어요, 그거?
거의 옆.
이야, 여기 들어온 게 그냥 유자 향에 그냥 코를 팍팍 찌르는데, 오메, 향 좋다. 오메, 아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야, 저 여기는 지금 어떤 걸 하고 자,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마지막 유자차 담기 위해서 지금 손, 손질하고 있습니다. 예, 유자차.
마지막 유자를 담기 위해서 지금 선?
예, 꼭지 빼고 껍질 감고.
예.
이것이 바로 유자가 유자차로 거듭나기 위해 거쳐야 할 필수 코스.
야, 어머니 수고하시네요.
예, 오셨어요.
예, 힘, 힘 안 들어요.
예, 재밌어요.
힘 안 들어. 재밌어요.
예, 예, 재밌어요.
이러면서 돈 벌고. 아, <laughs> 예.
병철 씨, 병철 씨, 나 좀 만나주세요.
예. 예?
나 좀 만나주세요. 이 좋은 선물 있어요.
왜요? 뭔데요?
요 사랑은 요, 여자는 한 꼭대기 둘이어야 사랑으로 연답니다. 이건 별락스럽게 세 개가 열었어요.
아, 가만있어. 그 말 다시.
예.
유자는 두 개가 아니라 세...
사랑 사랑으로 여자는 한 꼭대기에 두 개 여는데 이건 별락스럽게 세 개나 열었어요.
예. 아, 요거 세 개가 이래서, 아이고, 나한테 선물 준 거요?
예. 예.
아이고, 나, 나는 엄니한테 줄 건 없고, 이런 식으로 뽀뽀하면 이렇게.
사랑으로 받았고 가세요. 사랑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리 엄니는 유자 이렇게 지금 작업하고 계신데 힘 안 들어요?
예, 좋아요. 즐거움으로.
즐거, 즐겁고.
예, 건강도 주시고 얼마나 좋았어요.
예.
이 일하니까.
예.
너무너무 좋아요.
유자를 먹, 맛이 어쩌든가.
또,
고흥 유자 자랑 한번 해보시죠, 한번.
예, 피곤할 때는 또 유자차를 끓여다 주면은 그 유자차를 먹으면 피로도 풀리고 마음도 시원하게 좋아요.
요걸 나가 사랑으로 받아갈라요.
예, 받아 가지고 가세요.
야, 이렇게 고흥 인심이 좋습니다. 유자도 좋지만 사람 임신까지 우메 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손질 작업을 마친 유자가 향한 곳은 자동화 기계.
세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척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쪽 라인을 이제 씨 빼는 라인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세척에서부터 유자의 씨를 빼고 착즙하는 과정에 이르기까지 공해 특산품 유자를 유자차로 만드는 기계화된 시설을 직접 눈으로 보고 배우기 위해 머나먼 타지에서 공해 친환경 유자 농가문을 두드린 특별한 손님들.
야, 이걸 계란고시 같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우리는 나주시 동강면 농촌 지도자의 학습단체에서 여기 유기농으로 예, 농사를 지어서 생산해서 가공까지 하는데 우리가 학습단체에서 오늘 견학을 왔습니다.
예. 예. 아.
가공시설이라든가 농사를 짓는데 여기서 보고 느낌을 갖고 할 수 있는 여건이 생기면 우리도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친환경 유자와 유기농 설탕이 만나 맛을 더한 유자차가 있기까지 안전한 먹거리를 만들겠다는 일념 하나로 달려온 대표가 있어 가능했다.
예, 저희들이 좀 바쁘게 일하는 공장입니다. 예, 저희들이 그 생산되고 있는 라인은 하루에 약 한 육천 병 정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전국시 시청자 여러분, 청정해역 고흥에서 친환경 유자가 요렇게 자자자자자자 변했습니다.
이거는 유자차, 이것은 유자 원액, 진액, 과자, 유자즙.
예, 유자차, 유자 원액, 진액, 과자, 유자즙.
예.
야, 다섯 가지가 전부 다 친환경입니까?
아, 그러죠.
예.
친환경으로만 만든 제품들입니다.
와, 수입이 짭짤하시겠습니다.
아, 그러죠. <laughs> 뭐 관행보다는 훨씬 양은 적지만 훨씬 많은 소득을 올리는 그런 거 실정입니다.
그러면은 뭐 우리 친환경 유자로 뭐 다른 것도 만들 수 있는 그 계획은 있습니까?
예, 앞으로도 계획이 있습니다. 유자 분말, 그 다음에 유자 초콜릿, 예, 예, 그 다음에 유자 캔디, 예, 이렇게 해서 그 소비자들이 어린이나 먹을 수 있는 그런 거 여러 가지 다양한 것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초콜릿. 와, 일 년에 뭐 친환경 유자가 몇 톤이나 들어갑니까, 그러면?
어, 지금 저희들이 원료를 한 이백 톤 정도를, 예, 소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친환경이니까 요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고흥유자 최고!
예, 예, 예. 최고!
꾸준한 개발과 노력으로 농가 소득에도 진정한 황금으로 거듭난 고흥 유자. 그 끝없는 도약은 계속된다.